책임론과 관련해서 전 정부 탓이다라고 하는 게 사실은 팩트는 더 많아.
음.
근데 대통령이 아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책임론과 관련해서 사과를 했기 때문에
네.
네.
흔들릴 이유가 없는 거죠. 자, 이게 좀 요 정리 차원에서 대통령이 지금 김남국 비서관을 이제 자기 직할로 두고 더 활성화된 SNS 메시지를 내고 있는데요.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 장애 복구 상황 보고드립니다.
네, 2시발로.
네. 71개 서비스 복구가 완료됐다.
네, 실시간으로 사실은 대통령이 이런 것들을 국민들한테 보고를 하는 거 매우
음.
음.
이색적이에요.
네. 그러니까요.
원래는 행안부 장관이 해야 되는데, 그죠?
음. 네.
네.
그리고 집권 이래 처음으로 사과도 했습니다.
맞습니다.
그랬죠.
행안부 장관을 경질하기에는 너무 이른 상황이기도 하고요.
음.
그죠?
네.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 걸로 보십니까?
근데 보통 대통령이 사과를 하기 전에 여론의 추이를 좀 보다가 주무부처 장관을 경질하는 걸로 해가지고 대통령에게 불이 안 번지게 하고, 예, 근데 그렇게 경질을 했는데도 여론이 들끓으면 대통령이 사과하고 보통 그런 그림으로 가는데 이재명 대통령 사과부터 먼저 하시고
네. 보통은.
그러니까.
먼저 자기가 사과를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후속 조처를 고민하잖아요. 그러니까 국민들에게 오는 메시지가 훨씬 더 강렬한 거죠.
그 소통의 방식이 일상의 소통의 방식인 거야.
전혀 다른 거예요. 네.
네네.
일상의 언어로, 일상의 어법과 순서대로.
음. 네. 근데 이제 뭐 정치권에서야 지금 이번에 있었던 일이 과거 뭐 윤석열 정부가 제대로 관리를 안 했는 탓이다, 뭐 백업을 제대로 안 해놓은 탓이다, 뭐 이렇게 공방이 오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재명 대통령은 그거와는 별개로 일단 지금 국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으니까 죄송하다.
음.
담백하게 사과를 하잖아요. 누구 문책하기 전에. 그렇게 스스로 비를 먼저 맞아버리니까 국민들 입장에서는 그 이후에 후속 조처까지 좀 빠르게 진행되고 하면은 더 효과가 큰 거죠. 누구 경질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가 큰 거예요.
맞습니다.
기존 정부에서 잘 보지 못했던 방식으로 풀어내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게 이재명 대통령의 소통 방식이고 업무 처리 방식이고 대국민 어떤 그 태도이기도 한데,
네.
음.
이제 앞으로는 김남국 비서관을 이제 전면에 두고 SNS 메시지 관리를 바로 하겠다고 하니까, 사실 제가 본 주변 스태프들 중에서 이재명 대통령이랑 생활 방식과 정치 방식의 싱크로율이 제일 높아요.
음,
김남국 비서관이.
네.
음.
아직도 주중에는 집에 안 갑니다. 그 라꾸라꾸 침대에서 밤 11시 뭐 그때까지 일하다가 잠깐 자고 일어나요.
음, 예. 음.
그래서 얘기 들어보니까 맨날 <laughs> 청소하시는 아주머님이 문 열었다가 맨날 놀라고 그랬다는데
네.
어이구.
요즘에 안 놀라신다고.
<laughs>
근데 그 정도 업무 스타일과 이 스케줄이 싱크로가 돼 있으니까 이제 대통령이 SNS 통해서 실시간으로 일을 직접 시킬 수 있는 사람이 딱 붙은 거야. 저는 매우 잘된 청와대 인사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대통령이 우리 일반 언어로 접근하니까 이런 가짜 뉴스 가지고 흔들어도 안 흔들리는 거야. 파이낸셜 뉴스.
주진우, 이 대통령 화재 이틀째 숨어 뭐라고 있나?
주진우 의원이 화재 이틀째 숨어서 뭐하고 있냐라고 하는데 안 먹힙니다. 왜? 알아. 대통령의 동선을.
네.
그죠.
집스.
이 대통령 귀국 직후 곧장 대전으로 국정자원 화재 긴급점검.
뭘 어딜 숨었어.
그러니까요. 어딜 숨었다는 거지?
어?
대통령이 직접 물 뿌려야 돼요? 난 도대체 저 사람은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이렇게 대통령이 자기 일정을 공개하고 SNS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국민께 사과도 하고 지금 어떻게 빨리 국민 생활에 밀접한 부분부터 우선적으로 복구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라고 계속 소통을
네.
네.
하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런 기사가 나옵니다. 다행히 한국일보.
귀국한 이 대통령 국정자원 화재 보고받아 밤새 상황 점검.
밤새 점검했는데 이틀째 어디 숨어 있냐 이런 기사가 먹힐 리가 만무한 것이죠.
그렇습니다.
네. 이재명 대통령 아니었으면 벌써 이 정부 어떻게 됐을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 국내 내란당해서. 그죠? 지금 관련된 기사들이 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게 사실은 팩트는 더 많아. 근데 대통령이 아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책임론과 관련해서 사과를 했기 때문에
네.
네.
흔들릴 이유가 없는 거죠. 아시아경제에 따르면
이재용 국정자원원장 올해 말 이중화 체계 구축 정부 확대.
네. 이재용 국정자원원장은 언제 임명된 사람입니까?
2년 전.
23년 5월에 취임한 사람이에요.
네.
그죠?
네.
윤석열 때 선수고, 그리고 또 대통령이 딱 한마디 꼬집은 게 있습니다.
이 대통령 2년 지나도록 전산망 보호 게을리했는지 철저 조사 필요.
이야.
그러니까 2년 전에 있었던 게 뭡니까? 기억나시나요?
2023년 11월 전국 지방자치단체 행정전산망인 새올 지방행정정보시스템과 온라인 민원 서비스인 정부24가 장애를 일으켜서 민원 서비스가 중단됐던 사례를 언급한 것.
그러니까 저 친구가 윤석열 때 임명된 게 23년 5월이라고 하니까 이미 6개월이나 근무한 상황에서 정부24 장애를 겪은 사람이야.
네.
네.
그리고 이중상중으로 안전망을 만들었어야 되는데 결국 못한 것이고, 더구나 윤석열 정권의 책임을 안 물을 수가 없는 게
위성곤 윤 정부 행안부 이중화 예산 251억 원에서 16억 원만 남겨 공주 데이터센터 삭감 경위 진상조사 필요.
음.
그렇죠. 결국은 윤석열 정부가 서버를 이중화 해놨으면 요 서버가 중단되면
네.
있죠.
다른 서버가 딱 대체가 자동으로 되는
네네. 세컨 서버.
당연히 그래야죠.
거거든. 근데 그 예산을 삭감하는 바람에 못했다.
예. 음.
윤석열 정부의 책임이라고 우리가 명백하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그죠? 이런 내용들을 저희가 좀 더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보도해 드려야 될 텐데, 본의 아니게 내가 또 경기도 얘기를 또 하네.
아.
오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이 대통령 김동연 민원 서류 수수료 한시 면제 제안에 즉각 시행.
음.
이거는 제가 김동연 지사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대통령이 김동연 지사가 민원서류 수수료 한시적으로 면제하자고 제안했어?
네. 음. 음.
좋은 생각인데?
네.
네.
즉각!
그렇죠.
가자!
맞아요.
이렇게 된 거예요.
예.
네.
예, 예.
요즘에 보면 이재명 대통령이랑 김동연 지사랑 약간 티키타카가 맞는 것 같아요.
음.
계속 속보가 나옵니다. 아시아경제.
이 대통령 민원 그렇죠?
네.
네. 민원 수수료 면제 김동연 제안에 예비비 지원해서라도 방안 찾으라.
네, 구체적인 요 비용 지원 척까지 탁 집어가지고, 네.
음. 그러니까요. 저는 이재명 대통령 정말 높게 평가하는 게 이런 지점이에요. 정치적 이해관계를 먼저 생각하면은요, 정치적 라이벌이나 혹은 자신의 과거의 정치적 라이벌의 행동은 옳은 것이라고 하더라도, 아, 띄워주지 마.
그럼,
안 돼.
그렇지.
그거 하지 마. 다른 방 좀 틀어서 내가 새롭게 뭔가 하는 것처럼 잘 좀 하나 더 내봐.
네.
이런 식 할 법하거든요.
그리고 김동연 키워주지 마, 쟤.
예, 예,
계속 밟아. 저건 안 돼.
네.
이렇게 할 거 아니야.
근데 오로지 이재명 대통령은 이게 국민들 입장에서 도움이 되냐 안 되냐만 보기 때문에 누가 제안했다, 아니 심지어는 국민의힘에서 저런 얘기가 나왔더라도 괜찮네?
그랬을 거예요.
그러면 했을 거예요.
아니, 그, 뭐야, 지금 양도세 기준 대기업 기준을 50억에서 10억으로 낮추는 게 실효적으로 낮고 장기적으로 보면 주식시장에서 네거티브도 없을 거라고 판단했어.
예. 예. 10억으로 낮춘다. 네. 음.
일반인들이 누가 그렇게 많이 가지고 있어.
네.
포트폴리오로 분산해 놓지. 한 종목에 누가 50억이 있어.
음.
그건 대기업이지.
음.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장동혁이가 이거 유죄달라.
음.
그래? 뭐 야당이 원하는 거네?
음.
뭐 이런 거 들어주지. 뭐 큰 뭐 차이 없는데.
음. 음.
라며 받아들여준 거 아니에요.
네,
그게 바로 실용주의적인 이재명의 정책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념이나 진영 논리에 안 갇힌 채로 실력이 있다 보니까 실력 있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거는. 뭐가 옳은지 그른지 이게 국민 입장에서 뭐가 좋은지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실사구시가 되는 거지, 그게 안 되는 인간들이 진영 논리에 갇혀가지고 상대방이 뭐 하자 그러면 무조건 안 돼.
지금은 이제 그렇게 살아왔잖아요, 우리 국민들이. 심지어는 민주당도 약간 그런 경향이 있어 보여요, 지금 보면은. 그런데 대통령은 그렇지 않다. 본인이 실력이 있기 때문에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유일한 대통령의 역량이에요. 제가 보기엔 우리 국민들이 기대할 수 있는 본인이 실사구시가 가능하다. 네.
네, 확실히 우리가 지금 앞으로 한 달, 심지어 대한민국 국가 그리고 국민들의 정책이나 인식에 아주 기축으로 작용했던 동맹에 대한 개념마저도 이제 재구성돼야 될지도 모르는 그런 역사적 급류를 타야 되는데, 이재명 대통령과 함께 여러분들 저희 고발뉴스 함께 꼭 붙잡고 이 경랑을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첫 시간이라 여러분 목으로 좀 불편하신 점이 있었을 텐데 어떠셨어요?
네. 저는 뭐 조마조마해가지고 혹시 뭔가 제가 지금 잘못하나 싶어서 늘 이제 댓글을 좀 신경 쓰면서 오늘 방송했던 것 같습니다.
시스템이 네, 감사합니다.
예.
이거 차차 나아질 테니까요. 함께 여러분들 고쳐주시면 좋겠습니다. 지영 씨는 어떠셨어요?
저도 계속 좀 댓글 좀 <laughs> 신경을 좀 쓰느라고. 근데 늘 항상 처음 방송을 하면 저희 방송 다닐 때도 그랬고 좀 그걸 계속 개선해가고 이렇게 보충해가는데 좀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네. 네. 그럼요. 네.
금방 여러분 원하는 대로 되실 겁니다.
네, 저희가 나름대로 여러분들 좀 더 보시기에 편하고 좋으시라고 오랫동안 사실 준비를 해서 오늘 첫 방을 했는데 앞으로 더 나아지는 저희 고발뉴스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